Deep and blue? Hello! 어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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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뭐라 써졌는지 모르겠지만 클릭을 하라는 것 같은데. 아, L을 클릭하라는 거구나. 어. <laughs> 어떡해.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세상에. 이런 무자비 내려가게 하고. 오, 폭발. 아, 이렇게 지나가란 거구나. 어, 오케이. 오, 오케이. 어, 사람이다. 어, 여기 이렇게 해서 저 가져가게끔 만들어야 되는데. 오케이, 가져갔어. 이제 가면 되죠. 어, 인어공주? 헐, 뭐, 뭔가 있는데. 진주를 찾고 있다. 여기? 여기 있당. 가져가랑. 아, 왜 뽀뽀하고 가? 이씨, 성추행했어. 아, 차례대로 빼야겠다. 오케이. 어, 가위? 이런 거 다 자르란 건가? 헐, 안 돼! Game over? <laughs> 왜? 왜 game over 된 거야? 아, 빨리 가야구나. 누구보다 남다르게. 해? 오케이. 저 안으로 들어갑시다. 안 들어가지나? 아, 저걸 막아야 되구나. 어, 이번엔 이거. 이걸로 막고, 저걸로 막고, 이걸로 막고, 이걸로 막고. 들어간다. 어? 뭐야, 이거. 어, 빨리 가, 빨리 가야 돼. 안 돼. 어, 뭐죠? 이거는? 아, 이거 맞춰야 되는군요. 이렇게 맞추고, 요거, 요거, 요거. 됐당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? 어, 여, 여자친구? 여자친구를 꿈꾸고 있었다. 자, 여기서는, 오!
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뭔가 있네요? 저걸 얻었어야 했네? 저걸 왜 얻었어야 했지? 헉? <laughs> 와! 뭔가 위에 문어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. 아니네? 아, 이거구나. 아. 혹시 애가 여기 안으로 들어가나요? 내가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요? 어, 들어가야 되군요. 저걸 막아야 될 것 같은데. 돌로 막고, 이걸로 막고, 이걸로 막고, 이거, 뭐야? 아, 시간제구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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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. 밑에 있는 타이어가 뭐지? 왜, 왜 타이어가 있는 거지? 잠깐만요. 뭔가를 찾아봅시다. 여기에 뭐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어, 하나씩 없애는 중. 오케이. 어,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. 귀엽게 생겼다. 에? 뱀이다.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누군가 나왔다. 뱀 나올 때를 클릭해야 되나? 어, 간다. 음? 어, 뭔가 이거를 뭐 클릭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? 아, 좀 기다려야 되나? 어. 어. 오, 깜짝이야.
선물.
클릭하고 있는데 뭐야, 그냥 가면 되는 거였잖아? 어, 불 켰다.
오, 들어갑시다. 여기도 뭔가 있지 않을까? 한번 봐봅니다. 어, 뭐지? 오, 물 가득하게 채우면 가지는구나. 어? 이것도 시간 제한 있다. 여자친구 구하러 온 거구나. 알았어. 뭐야, 구, 기껏 구해줬더니 도망가버려? 에? 잠깐만. 분명 두 명이었는데 한 명이 태어난 이유가 뭐죠? 에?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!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